안녕하세요. 유튜버입니다. 어떤 유튜버 하냐? 요즘 최신 트렌드 애니 마스터하기 유튜브 시작합니다. 그래서 채널명은 정했어요. 약간 또 애니 하면은 이세계 이세계 많이 하니까, 이세계 저세계 하니까, 그래서 이세계 민충원으로 갑니다. 그래서 매주 어, 한 편씩 애니 리뷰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아직 전 잘 모르니까 우리 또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형님들께 추천을 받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천천히 알아간다는 마인드에서 좀 그래도 좀 메이저부터 천천히 마이너한 단계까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